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마늘 주산지 영천 신령면에 나왔습니다. 신령면에는 지금은 마늘을 많이 심지만 그전에는 양파를 많이 심던 양파의 주산지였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바뀌면서 마늘의 주산지로 바뀌었는데 양파 심는 거에 대한 노하우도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알아보고자 나와봤습니다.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참 신기하네.
예.
쏙쏙 들어가네요 그냥.
예?
나는 손으로 넣나 싶어가.
손으로 손가락 아파 오이겠네.
그러게요. 이러면 한 마리 심으려면 몇 명이 심어야 됩니까?
아직 200평이지, 그죠? 한 사람에 잘 숨기는 사람이 70평.
그렇죠. 아하.
마늘은 100평 잡고,
그렇죠. 마늘은 100평 잡죠.
예, 100평 잡고, 양파는 쪼사가 넣어야 되거든.
양파는 70평 잡고.
양파는 그냥 손으로 톡톡 쑤시면 되는데, 저 마늘은, 이거는 쪼사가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 사모님은 마늘도 심고 양파도 심고 그러네.
예.
아유, 부자식이네.
아이고, 양파 돈 되던겨.
몰라요. <laughs>
돈 안 되는데.
마늘처럼 여도 높은 9만원입니까?
그렇죠.
얘는 어디서 데리고 오는데요?
베트남인데 하양스.
하양? 멀리서 오네요.
아니, 단골이라. 이렇게 따고 뭐 이러는 거.
신령도 있던데.
예, 신령도 있어요.
의흥도 있습니다. 생겼습니다. 이라면 남자나 여자나 단가가 똑같아요.
네. 이거는 똑같은데 다른 거 마늘 할 때 막 상자 들어 올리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건 틀려요.
아, 예, 예. 그런 거 얼마 주는데요?
참나.
아, 13만원. 이게 마늘, 양파 모종이 좋은 겁니까? 안 그러면 여기 딱 맞는 겁니까?
이게 맞는 거예요.
아, 거의 한 30cm 되네, 그죠?
센치가 문제가 아니고 이 굵기 너무 굵어도 안 되거든요. 너무 굵으면 쑥놈이 생겨요.
쑥놈, 아하. 굵은 놈 심으면 쑥놈 생긴다고요?
네. 여기가 막 빵빵하고 이런 게 있어요, 보면.
아하.
마늘은 굵은 걸 순가야 굵은 거 나오고, 예.
그렇죠.
양파는 가늘어도 굵은 놈이 나와요. 양파 모상은 요래 좀 날씬해야 돼.
아, 양파는 날씬해야 된다.
예. 빵빵한 거 밑에 하마 이렇게 대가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굵고 이런 건 좀 안 좋은 편이지.
아하. 요거는 그러면 모종을 사장님이 직접 낸 거예요? 안 그러면, 그럼 요거는 며칠 모예요, 며칠 모?
내지요. 이게 8월 말을 뽑아갖고 지금 뽑거든요.
45일 묘? 8월 말, 9월 말, 10월 말.
그렇게 두 달, 예, 거의 50일 보면 돼요.
50일 모네요, 그죠?
뭐 농사 지으려고?
제가 배워보려고요.
아이고, 추우세요.
<laughs> 다 보는 사람마다 치우래.
이게 돈이 안 돼갖고, 신령이 저 몇 사람 자살했잖아요, 지금, 원래.
<laughs> 아, 마늘 때문에 그렇지.
이게 내 땅이 없고, 남의 땅 빌려가, 전부 인건비 전부 들어갖고 해놔놓으면, 작년에 마늘, 양파 똥금이랐잖아요.
그렇죠.
몇 억씩 가는 사람 숱하구만.
원래 해가 망가 해야지.
그 돈을 감당을 못하니까, 한번 빚지기는 씹어도 만가에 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원래 몇 평 하는 겁니까?
우리는 적게 해요. 우리는 딴 게 많기 때문에
뭐 사과 같은 과수가 있어요?
토란 같은 거 이런 걸 하기 때문에.
토란도 해요.
예.
야, 토란하면 이거 보통 기술이 아닌데.
예. 요 좀 밑에 그 저기 토란 밭이라니까.
토란은 몇 년 만에 뽑아내는 거예요?
토란은 당연히 뽑아내죠. 봄에 순가가 벌써 때 8월 말쯤 되면 뽑아내기 시작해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